회장님, 익명글 작성 IP가 건향가 내부로 잡혔습니다. 정확히는 며느님 방입니다. 이 문장이 건향가 지하보안실 공기를 완전히 얼려버렸어요. 오늘 이 얘기 진짜 재미있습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바로 이야기 들어갑니다. 건양 보안실 첫 폭발. 보안실 안은 긴장으로 가득했어요. 커다란 모니터 수십 개가 켜져 있고 모두 익명글 접속 기록과 시간대가 표시돼 있었죠. 요원들은 아무 말도 못하고 숨만 삼키고 있었는데 그 가운데 서 있는 두 사람, 진태석과 한혜라. 이 부부는 지금 각자 다른 종류의 불안을 안고 있었어요. 헤라는 분노, 태석은 의심. 그런데 보고가 떨어지자 헤라는 먼저 폭발했습니다. 뭐라고요? 내 명예를 짓밟는 글을 우리 건향가 안에서 나온 것도 처참한데 며느리 방에서 올린 것 같다고요. 헤라의 목소리가 보안실 전체를 울렸어요. 그런데 태석은 생각보다 너무 차분했습니다. 오히려 그게 더 무서웠어요. 그는 고개를 아주 천천히 돌려 황 실장을 바라봤습니다. 확실한 거야? 예, 회장님. IP 위치, 시간대 전부 그 방으로. 노트북은? 문제는 노트북에서는 직접적인 업로드 기록은 없습니다. 헤라가 소리칩니다. 그럼 뭐야? 방에서 했는데 노트북은 아니라니? 그게 말이 돼. 황 실장이 머뭇거립니다. 정확히 말하면 방에서 사용된 다른 기기의 접속 기록입니다. 태석의 눈빛이 바뀌어요. 다른 기기? 황 실장이 턱을 꿀꺽 삼키며 말합니다. 수아 아가씨 휴대폰이 사모님 방 와이파이에 여러 차례 접속한 흔적이 있습니다. 헤라의 얼굴이 하얘집니다. 수아? 태석은 그제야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습니다. 그래서 그랬구만. 뭐가요? 당신 지금 설마 우리 수아 의심하는 거예요? 헤라가 묻습니다. 태석은 짧게 대답합니다. 수아가 우리 며느리와 원래 친구 사이였으니 방이야 서로 여러 번 오갔을 수 있겠지. 헤라는 충격을 숨기지 못하고 흔들립니다. 그럼 그 글을 쓴 게 우리 수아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당신? 태석은 단정짓지 않았지만 그 침묵 자체가 의심을 확 키웠죠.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문이 탁 하고 열렸습니다. 정원이 들어옵니다. 정원 표정은 평소처럼 차분하지만 입술이 아주 살짝 굳었어요. 무슨 일 있으세요? 아버님, 어머님? 헤라는 정원을 보자마자 다가옵니다. 주영채, 익명글 너가 방에서 쓴 거니? 네가 감히? 정원은 살짝 고개를 갸웃했어요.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왜 그러? 완전 자연스러웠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처럼. 태석은 정원을 뚫어지게 바라보며 묻습니다. 네가 아니라면 누가 내 방 와이파이를 쓸 수 있지? 정원은 아주 짧게 숨을 들이쉬고 속으로 웃었습니다. 왔네. 드디어 이 순간. 그리고 아주 조용히 말합니다. 많아요.
헤라가 소리칩니다. 많아. 내 방인데? 정원은 헤라의 눈을 천천히 바라봤습니다. 어머니. 그 방 저만 쓰지 않아요. 헤라의 표정이 점점 일그러졌습니다. 그러자 정원이 결정적 한마디를 꺼냈어요. 수아 아가씨요. 정말 순간적으로 시간이 멈추는 느낌이었습니다. 헤라의 입술이 떨렸습니다. 수아? 정원은 담담하게 말합니다. 멀리서 오셨잖아요. 짐도 많고. 제가 방 넓다고 제 방에서 이것저것 쓰셔도 된다고 했었어요. 헤라는 혼란스러웠고 태석의 얼굴은 점점 더 계산적으로 굳어갔습니다. 그러니까 태석이 말합니다. 그 방에 자주 드나든 건 영채, 너가 아니라 수아다? 정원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예. IP가 제 방으로 찍혔다면? 그건 제 와이파이를 수아 아가씨가 쓰셔서 그런 걸 거예요. 헤라는 말을 잃었습니다. 태석은 눈을 가늘게 뜨고 보안팀에게 말합니다. 그럼 익명글 작성 기기. 최종 단말기는 뭐였지? 황 실장이 화면을 띄웁니다. 아이폰 사용자명 수아. 정적. 헤라는 손을 입으로 가져갔습니다. 그 아이가? 그럴 리가. 정원은 아주 조용히 뒤돌아서며 속으로 말합니다. 그래. 이제 의심은 방향을 틀겠지. 그리고 너희끼리 서로 물어뜯기 시작할 거야. 그리고 정원에게 닥친 위기. 보안실에서의 IP 폭탄이 떨어진 뒤 건향가는 사실상 전쟁터였어요. 누구도 말은 안 했지만 모두 알고 있었죠. 누군가 끌어내려질 것이다. 오늘. 그리고 그 타깃은 거의 정원 쪽이다. 헤라는 충격에서 막 깨어난 얼굴이었어요. 그런데 충격 뒤엔 항상 분노가 따라오죠. 주영채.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왜 하필 내 방일까? 왜 내 방 와이파이에서 이런 글이 올라와? 이 집에 들어와 계속 나를 긁고 있어, 너. 아주 계획적으로. 맞지? 도대체 무슨 꿍꿍이야, 너. 내 딸 수아까지 범인으로 몰아가 보려는 거니? 정원은 끝까지 차분했어요. 제가 아니라는 건. 아버님도 들으셨잖아요. 기기 자체는 수아 아가씨로 찍혔다는데. 그건 네가 꾸민 거잖아. 헤라가 결국 걸렸습니다. 정원 눈빛이 아주 차갑게 흔들렸어요. 제가요? 헤라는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어요. 건향가를 흔드는 글이야. 그런데 그게 왜 하필 그 타이밍에 올라와? 수아가 나타난 직후에. 너 나한테 수아가 중요한 걸 알고 지금 수아몰이에서 나를 도발하려고 그러는 거야? 태석이 거칠게 끼어들었어요. 헤라, 그만. 헤라는 그 순간 입술을 깨물며 뒤로 물러났습니다. 하지만 눈빛은 완전히 적대. 정원은 속으로 생각했죠. 그래, 네가 날 미워하게 만들어야 더 빨리 무너뜨릴 수 있으니까. 갑자기 태석이 책상을 쿵 치며 외쳤어요. 누가 건향가 내부를 뒤집어. 누가 우리 집을 흔들어. 이딴 글로 우리 이미지 박살내서 누구한테 이득이 되지. 목소리가 완전히 폭주 상태.
헤라까지 움찔했어요. 회장님 IP가 며느님 방에서 나왔다는 건 기정사실화. 함부로 억측하지 마. 아직은 확실한 증거가 없어. 하지만 확실한 증거를 잡게 되면 그게 누구든 그게 며느리일지라도 가만두지 않아. 태석이 으르렁거리듯 말했어요. 그러니 앞으로 며느리 방 들락거리는 사람, 그 아이가 누구든 전부 조사 시작해. 그 말에 헤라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 아이라니. 수아 의심하는 거야? 태석은 대답하지 않았지만 그 침묵이 완전한 예였어요. 영채는 분위기를 살피더니 차정원 발언 때문에 자신의 입지가 위험해질까 걱정돼 갑자기 울먹이는 척 헤라에게 달려갔어요. 엄마, 저 그런 글 올릴 이유 없어요. 전 그저 너무 그리워하던 엄마를 찾아 너무 기쁘고 감사한 것밖에 없는걸요. 저를 믿어주세요. 헤라는 흔들리며 주영채를 안았어요. 그래 그래 당연하지. 우리 수아가 그럴 리 없어. 내가 진범을 찾아낼 거야. 걱정하지 마, 수아야. 정원은 뒤에서 그 장면을 지켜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어요. 잘해봐라, 주영채. 너무 감정 팔아버리면 티나는데. 너 그런 거 조절 못하잖아. 보안팀이 나가자마자 태석이 정원을 불렀어요. 말투는 담담했지만 눈빛은 면도날이었어요. 주영채, 설마 우리 며느리가 한 짓은 아니겠지? 그렇지? 정원은 아무 말 없이 고개만 끄덕였어요. 하지만 지금 상황이 너무 시끄러워. 수아 관련 이슈, 익명글, 언론, 주가. 우리 며느리 방 IP로 찍힌 이상 한 부회장도 너를 범인이라 확신하고 있고 진범을 찾기 전까진 너를 계속 집안에 두는 건 건향 내 갈등만 고조시키는 일이야. 정원은 숨을 멈췄습니다. 저보고 나가라는 말씀이세요? 당분간 건향가 밖에서 지내. 헤라가 강하게 끼어들었어요. 진범을 찾기 전까지가 아니라 주영채, 너가 진범이잖아. 정원은 툭 쏘듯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한테 왜 자꾸 이러시는 거예요? 저는 분명 아니라고 말씀드렸고 수아 아가씨 기기에서 익명글 작성 기록까지 나왔는데도 왜 계속 저를 의심하세요? 그냥 제가 미우신 건 아니세요? 헤라는 그 말에 반박하다가 말이 막혀버렸어요. 정원은 고개를 숙이며 말했어요. 목소리는 차분하지만 뼈가 있었어요. 제가 집을 비우는 건 상관없지만. 아버님. 태석이 눈을 들었습니다. 만약 익명글 때문에 저를 내쫓으시는 거면 그 글의 작성자를 정확히 밝히셔야 건향가도 안전할 거예요. 태석이 눈을 가늘게 뜨며 묻습니다. 정확히 무슨 뜻이지? 정원은 태연하게 한 발 물러나며 인사합니다. IP는 제 방. 기기는 수아 아가씨. 그 두 개만 가지고는 범인 못 찾죠. 그 말에 헤라까지 흔들렸어요. 정원은 속으로 말했죠. 그래. 이제 시작이야. 정원은 더 크라운 캐피탈 사무실로 호출되었고 난숙은 와인을 따르며 말했어요. 너 아주 제대로 노는구나. 요즘 너 하는 거 보면 웃음이 절로 난다니까. 정원은 웃지 않았어요. 별로요. 아버님이 너무 빨리 의심하더라고요. 난숙이 피식 웃으며 말합니다.
진태석이야 원래 한혜라 말이라면 쩔쩔매니까 그래. 거기다 어떻게 올라간 건향가 회장 자리인데 이렇게 건향이 들썩이고 주가 폭락이다 뭐다. 진태석이도 이래저래 판단이 흐려질 수밖에. 왜냐면 정원이 눈을 들어 난숙을 봤습니다. 난숙이 잔을 흔들며 말했어요. 가짜를 너무 많이 들여놨거든. 정원의 입가에 아주 미세한 미소가 스쳤습니다. 건향가의 저녁 공기가 조금 묘하게 변했어요. 익명글 IP 사건 이후로 이 집 사람들 표정이 다 달라졌거든요. 특히 분위기가 가장 이상하게 변한 건 정원과 세훈 사이였어요. 둘은 같은 공간에 있어도 예전처럼 편안한 기류가 없었어요. 마치 서로가 서로를 살피는 것처럼 조심스럽고 묘하게 긴장된 공기. 그날도 마찬가지였어요. 정원이 거실에서 조용히 문서를 정리하고 있는데 세훈이 다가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혹시 자기 기분 괜찮아? 정원은 고개만 들었어요. 괜찮아요. 저 하나 때문에 온 집안 분위기가 뒤집힌 게 미안하긴 하지만요. 세훈이 바로 손사래를 쳤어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그냥 오늘 좀 힘들었잖아. 정원은 살짝 미소만 지었어요. 세훈 씨는요? 요즘 더 힘들어 보이던데. 세훈이 그 말에 잠깐 멈췄어요. 그리고 진짜 속마음을 꺼내듯 아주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내가 뭘 믿어야 하는지 모르겠어. 정원이 움직임을 멈췄어요. 세훈은 계속 말을 이어갔죠. 영채 씨 말이 맞을 수도 있고, 근데 또 내가 뭔가 놓치고 있을 수도 있고, 그런 느낌이 자꾸 들어. 정원의 눈빛이 살짝 흔들렸지만 이내 금방 가라앉았어요. 속으로 조용히 말했어요. 그래, 흔들리면 돼요. 그래야 더 쉽게 끌어들이니까. 그리고 정원은 세훈의 손등 위에 아주 가볍게 손을 올렸어요. 세훈 씨가 믿어야 하는 건 딱 하나예요. 저요. 그 순간 세훈의 눈빛이 조금 달라졌어요. 흔들리면서도 묘하게 깊어지는 느낌. 그리고 정원은 그걸 정확히 읽었어요. 그래, 조금만 더. 당신도 결국 이 전쟁에 휘말리게 될 거예요. 잠시 후 세훈이 말했어요. 솔직히 건향가가 지금 너무 복잡하잖아. 한 부회장님도 딸 차수아가 오고 나서 많이 변하신 것 같고 아버지는 그런 한 부회장님 옆에서 더 흔들리시는 것 같고 이럴 때 누가 중심 잡아야 하잖아. 정원은 그 말에 아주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당신이 중심을 잡아줘야죠. 앞으로 건향가 회장이 될 사람으로서. 세훈이 말끝을 흐리다 결국 이렇게 말했어요. 영채, 너도 그렇게 생각해? 너와 함께 있으면 내가 대단한 사람이 된 것 같아 고마워. 나도 이제 후계자 경쟁을 조금 신경 써보려 해. 아무래도 내 위치가 전보다는 좀 위험하다 느꼈거든. 정원은 속으로 미소를 숨겼어요. 왔네. 이 사람도 결국 욕망이 있는 사람이니까. 겉으로는 따뜻하게 웃었어요. 세훈 씨라면 충분히요. 그 말 한마디가 세훈의 눈빛에 묘한 확신을 조금 심어줬어요. 그날 밤 정원은 더크라운 펜트하우스로 불려갔어요. 난숙은 와인을 마시며 편안하게 앉아 있었어요.
너 복수 재밌어서 살판난 표정이구나. 제법이야, 아주. 정원이 의자를 끌고 앉으며 말했어요. 그렇지도 않아요. 지금 건향가에서 의심받고 있는데. 난숙은 피식 웃었어요. 그게 좋은 거야. 정원이 얼굴을 들었죠. 좋다고요? 난숙이 잔을 살짝 흔들며 말했어요. 이 집 분위기 좋아졌어. 혼돈이 와야 무너지고 무너져야 들어갈 틈이 생기는 거야. 정원은 조용히 들었어요. 난숙은 직접 핵심만 딱 짚었죠. 지금 해야 하는 건 세 가지야. 첫째, 가짜 수아 들키지 않게 너가 도와줄 것. 둘째, 한혜라 스캔들을 더 키울 것. 셋째, 진태석이 큰 실수를 하도록 유도할 것. 정원이 말했어요. 제가 가짜 수아 들키지 않는 것까지 도와야 해요? 난숙이 웃었어요. 야, 당연하지. 너 우리 영채가 차기범 딸 차수아 아닌 거 들키면 너는 뭐 멀쩡할 줄 아니? 진태석 귀에 들어가면 너 그냥 끝장나는 거야. 그러니 너도 한혜라 복수 성공하기까지 철저히 차수아 도와야지, 안 그렇니? 정원이 말없이 와인잔을 내려놓았어요. 난숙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너 한혜라 끌어내리고 싶다며? 복수하고 싶다며? 정원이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그럼 감정 버리고 계산만 해. 그 말에 정원의 눈빛이 서서히 식어갔어요. 그 시각 건향가에서는 황 실장이 홀로 사진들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정답은 없는데 자꾸 뭔가 찜찜하게 이어지는 연결들이 있었거든요. 차정원의 얼굴이 나온 졸업사진, 그리고 차수아의 학교 기록. 황 실장은 확대된 사진을 다시 들여다봤어요. 학생들이 모여 축제를 준비하는 사진. 저 뒤편에 걸려있는 현수막 날짜. 뭐야, 이거. 그 날짜가 차수아 실종 직전의 학교 행사 일정과 정확히 일치했어요. 황 실장이 낮게 중얼거렸어요. 이 아이가 맞을 수도 있겠는데? 그 순간 스하고 발소리가 들렸어요. 황 실장이 고개를 들자 정원이 문 앞에 조용히 서 있었어요. 어둡지도 않고 밝지도 않은 얼굴. 그냥 무표정. 그 표정이 더 무서웠어요. 정원이 천천히 한 걸음 다가오면서 말했어요. 뭐가? 맞다는 거예요? 황 실장 손에서 사진이 덜컥하고 떨어졌어요. 정원은 미동도 없이 황 실장을 내려다보며 고개를 기울였어요. 혹시 제 얘기인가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정원이 스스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도 주변 사람들 의심이 점점 정원을 향해 몰려가는 흐름. 그리고 그 순간 황 실장이 찾아낸 단서 한 조각. 이게 앞으로 어떤 폭탄으로 터질지 저도 다음 전개가 너무 기대되는데요. 특히 방금 마지막 장면, 정원이 아무 표정 없이 뭐가 맞다는 거냐고 묻던 그 순간. 이제부터는 누가 누구를 의심하는지, 누가 누구를 먼저 무너뜨릴지 건향가 내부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분위기죠. 다음 파트에서 황 실장이 정말로 정원의 정체를 눈치채게 될지 아니면 정원이 또 다른 판을 깔아서 흐름을 뒤집을지 궁금하신 분들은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